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봄이 오는 지금 다이어트 과연 잘 하고 있는지 중간 점검 일 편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안 보고 오신 분은 지난 영상, 이쪽 맞나요? 네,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보고 오셨다면 두 번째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다이어트 잘하고 있는가 중간 점검 이 편입니다. 세 번째, 술은 어떻게 마시고 있는가 체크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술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참 많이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이 술은 다이어트와 함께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함께하는 게 말이 좀 안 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다이어트 할 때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스트레스도 받고 너무너무 힘들 때 그래도 내가 주말에 이거 기다려서 술 한잔 하면서 주중에 다이어트에 대한 보상을 받으려고 하시는데 그 보상 한 번이 주중에 열심히 했던 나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저 맥주 한 캔 마셨는데요. 그냥 와인 한두 잔밖에 안 마셨는데요. 안주 없이 그냥 술만 마셨는데요. 술 칼로리 그때 몸에 쌓이는 거 아니라면서요. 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여러 가지 이유 저 정말 잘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내가 포기하는 것도 있어야 됩니다. 내 친구는 다이어트 하면서 술 잘 마시고 근데 걔는 날씬한데? 지금 앞에도 피디님 한 분 매일 술 드신다고 하셨는데 날씬하시거든요. 여기서 제일. 네, 그런 분은 정말 그분의 그 생활이고 우리는 그분들처럼 해서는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특히나 술이 더더욱 그런데요. 술을 마셨을 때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술은 보통 늦은 시간에 많이 먹죠. 그리고 다음날 또 음식 섭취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이어트 열심히 하는 도중에 가능하면 정말 술과 완전 멀리 떨어져 지내보는 생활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간식이나 술 이런 것들 정말 뭐 평생 끊는 거는 아니지만 삼 주만 멀리 해보셔도 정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신년회도 끝나고 설날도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정말 봄이 다가와서 얇은 옷을 입기 전에 꼭 술 체크 한번 하시고요. 자주 드시는 분들은 삼 주 정도의 금주 시간을 가져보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달달한 음료들, 액상가당, 설탕이 많이 포함된 음료 종류를 얼마나 많이 마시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정보가 굉장히 많고 다이어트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액상가당 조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늘었는데요. 또 반대로 아직도 절대 포기 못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침밥을 안 먹었으니까 바닐라 라떼를 드시는 분, 그냥 아침을 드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이게 같은 칼로리라고 하더라도 몸에서 쓰임도 다르고 먹었을 때 포만감도 다르고 내가 하루 동안 음식을 먹는 전체의 양이나 패턴까지도 달라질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을 거르고 달달하게 음료 한 잔 마시는 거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점심 먹고 오후에 일할 때 좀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오후 일 시작 전에 꼭 달달한 음료 한 잔 드시고 시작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생각을 해보시면 그 음료 마셨다고 오후에 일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으셨나요? 답은 바로 나올 겁니다. 빠른 흡수를 통해서 사실 그 순간에 기분이 좋아지는 거지 내가 일하는 오후 내내 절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순간의 기분 전환을 위해 마신 그 음료 한 잔이 내 다이어트에는 정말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쉽게 마시지 마시고 가능하면 칼로리가 없는 음료를 신경 써서 드시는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 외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은 내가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가 잠은 잘 자고 있는지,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야기를 계속 드리자면 중간 점검 삼 차까지 갈 것 같아서 이 부분들은 간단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이어트는 내 생활의 변화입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잠도 잘 자고 이렇게 달라진 생활이 내 몸, 건강한 몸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걸쳐서 이천이십삼 년 다이어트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봤는데요. 다들 잘 하고 계신 것 같은가요? 다이어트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길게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요. 생활을 하나씩 바꿔가면서 계속하시고, 강한 놈이 오래 살아남는 게 아니라 오래 살아남는 놈이 강한 놈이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다이어트 오래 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다. 이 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